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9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오늘 우리들의 모든 일들 가운데에 가득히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6절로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재 들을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합에게 모습을 드러낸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의 대결을 제안하죠. 먼저 바알의 선지자들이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였지만 아무런 응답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 갈멜산에서 벌어진 850대 1의 대결을 한번 살펴볼까요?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에게 바알과 여호와 중에 누가 참 하나님인지를 판가름하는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합과 여호와 사이에 머뭇머뭇 양다리 걸치지 말고 여호와든지 바알이든지 한쪽을 선택하라고 촉구하죠. 대결 방식은 나무로 쌓은 단에 각을 뜬 소를 올려놓고 각자의 신을 불러 하늘의 불로 제물을 태우는 쪽이 이기는 것이죠. 먼저 바알 선지자 450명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큰 소리로 바알을 부르며 자해까지 해가며 미친 듯이 뛰어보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바알 선지자들이 제단 주위에 뛰어다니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이 머뭇머뭇하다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쩔뚝거리는 모습을 뜻하며 히브리어로는 파사흐 이 단어를 쓰고 있는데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와 바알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며 머뭇머뭇하면 바르게 걸을 수 없죠. 쩔뚝이며 비틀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이든 바알이든 자신들을 이롭게만 하면 상관이 없다는 신앙의 태도는 불신앙보다 더 악하죠. 나중에는 양쪽 모두에게 버림을 받기 때문입니다. 현대인들 가운데는 여러 종교의 신들을 모두 믿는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다른 신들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 이건 성경의 믿음이 아닙니다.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지 않아야 하며 머뭇머뭇 양다리를 걸치면 바알 선지자들처럼 절뚝거릴 수밖에 없고 어떤 응답도 없습니다. 혹 나는 여호와 하나님과 다른 신들 사이에 머뭇머뭇하고 있지 않나 돌아보십시다. 다른 종교의 신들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과 지위, 하나님과 인기 사이에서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지 않습니까? 머뭇머뭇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지위나 인기 사이에서 늘 머뭇머뭇합니다. 재물이나 지위나 인기가 나를 더 흐뭇하고 유익하게 한다면 하나님을 가만히 뒷전으로 물려버리는 참으로 안타까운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코 한 걸음도 주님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절뚝거리는 참으로 딱한 인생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며 주님만을 바라는 순전한 신앙을 허락하옵소서. 절뚝거리지 않으며 힘차게 주님 앞으로 전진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